안녕하세요. 5월 13일 목요일 아침 김재영입니다. 네, 요즘은 골다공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비타민 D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골다공증 검사는 대표적인 것은 골밀도 검사고, 그다음에 단순 방사선 검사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피검사가 있는데, 피검사 잘 하진 않죠. 잘 하진 않는데, 대학병원에 가면 하고 또 전문적으로 보시는 내과 선생님들은 또 피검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골다공증에 관련돼서 피검사를 해본 적은 없는데, 피검사는 이제 그 뼈를 얼마나 만들어내고 있는지 또는 얼마나 흡수되고 있는지, 이제 뼈라는 것은 늘 한쪽 부분에서는 공사를 진행하고 만들어내고 한쪽 부분에서는 철거, 막 이렇게 오래된 낡은 것들을 이렇게 부수고 하는 작업이 계속 반복, 계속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평형 상태를 이루고 있는 건데, 이제 더 많이 이렇게 파괴가 진행되면 이제 골다공증으로 가는 거고, 그런 건데, 이제 그런 거를 알아보는 거죠. 그래서 약을 쓸 때도 뼈를 만들어 주는 그런 약이 있고, 뼈를 이제 갉아먹는 것을 파괴시키는 것을 막는 약이 있고, 이제 두 가지 방면의 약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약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도, 그런 상태를 보고 그런 약의 효과를 또 판단하기 위해서도 그런 피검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피검사들이 있는데 조금 전문적인 내용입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런 피검사를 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많이들 하고 있는 피검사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바로 비타민 D거든요. 이 비타민 D는 사실은 골다공증과 또 관련 관계 없이도 상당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따로 말씀을 제가 드릴까 했는데, 오늘 나온 김에 비타민 D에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타민 D는 이제 비타민이죠. 당연히 비타민의 일종인데 사실은 약간 호르몬에 가깝습니다. 우리가 비타민 C 뭐 이런 다 아시잖아요. 비타민 A, 비타민 B, 비타민 C 뭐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거 하고 비타민 D는 역할이 약간 또 성질이 조금 다릅니다. 어쨌든 비타민 D는 우리 인체 내에서 소량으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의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가장 대표적인 것은 뭐냐 하면 칼슘과 인을 흡수하는 데 도움을 줘서 뼈를 튼튼하게 하고, 그러니까 생성하고 유지하고 하는데 굉장히 중요하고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D는 골다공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우리 생체 물질이라고 한다면 그냥 비타민 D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쉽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만약 비타민 D가 심한 결핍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그 어린아이에게서 구루병이라고 있어요. 구루병인데, 우리가 구루병이라고 하는데 이제 의학 용어라서 잘 못 알아듣겠죠. 우리 예전에 꼽추라고 우리가 부르는 게 있잖아요. 곱사, 곱사등, 이렇게 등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이렇게 굽어서 난장이처럼 이렇게 키가 작아진 경우, 옛날에는 그런 <clears throat> 구루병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게 왜 많았는가 하면 이제 못 먹어서 그렇죠. 뭐 영양실조인 셈인데, 쉽게 말하면 예를 들면 조선시대나 아니면 뭐 고려시대나 이럴 때는 훨씬 더 많았겠죠. 그런데 이제 지금은 우리 정말 눈 씻고 봐도 못 보잖아요. 있는 거지. 요즘 뭐 구루병이 우리나라에 거의 없지 않나 싶을 만큼이 그렇거든요. 그런데 옛날엔 그렇지 않았어요. 옛날에는. 물론 뭐 저도 옛날 사람 아닙니다만 이렇게 볼 수가 있었던 문제거든요. 그건 왜 그런가 하면 비타민 D 결핍이 산모에게 있어서 그 산모가 임신을 했을 때 이제 아이가 그렇게 태어난다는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비타민 D가 결핍이 되면 뼈가 생성이 잘 안 되니까 짜부러져 가지고 쉽게 말하면 골다공증 압박골절 때문에 이렇게 등이 휘어지는 것처럼 그것보다 훨씬 더 과장 심한 형태로 나타난 게 구루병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뭐 어른에게서도 비타민 D 결핍이 있으면 골연화증이나 뭐 여러 가지 그런 병들이 있습니다. 그런 하여튼 뼈가 약해지는 병이 있어요. 어쨌든 비타민 D가 결핍되면 어떻게 된다? 뼈가 치명적인 손상을 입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만큼 중요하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예를 들어 드린 겁니다. 자, 지금은 그러니까 비타민 D 결핍은 그럼 없지 않나? 그렇지 않습니다. 비타민 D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거의 뭐 그 퍼센티지는 중요하진 않지만 제가 생각할 때 저는 비타민 D 검사를 꽤나 많이 하거든요. 많이 하는데 제 느낌으로 5명 중에 4명, 10명 중에 9명 정도는 비타민 D 결핍이에요. <laughs> 저도 비타민 D 결핍이기 때문에 영양제를 먹었단 말이에요. 영양제를 먹고 이제 수치를 올리고 뭐 가끔씩 그러고 있는 중인데, 자, 이게 건강하냐 건강하지 않냐 하고 관계가 없어요. 왜 그런가 하면 비타민 D는 우리 몸에 들어오는 방법이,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섭취하는 거고, 비타민 D를 딱 섭취하는 거고, 하나는 햇볕을 받아서 우리 몸에서 생성하는 건데, 섭취하는 걸로는 양이 부족해요. 섭취하는 걸 그렇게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뭐 등푸른 생선이니 뭐 계란 뭐 우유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걸로 하기는 부족해요. 이 생성을 해야 돼. 생성을. 섭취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생성을 해야 되는데, 뭐 그런 많은 생성 못하니까 막 많이 먹는다. 많이 먹으면 또 거기에 따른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먹지도 못하고 그렇게 많이 먹는 걸로는 안 된다. 현실적으로 안 된다. 그래서 생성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요즘 뭐 이렇게 피부암 생긴다고 뭐 이렇게 햇볕을 잘 안 보잖아요. 막 자외선 차단제 바르고 또 뭐 화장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비타민 D가 생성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사실은 우리나라는 위도가 높아요. 우리나라 위도가 대략 35도, 38도 뭐 이런, 우리 38선 38도잖아요. 30도, 35도 이상. 그래서 여기 제가 있는 구미가 위도가 35도거든요. 서울 쪽은 뭐 38도 가까이 되겠죠. 자, 이 정도 35도에서 38도 정도의 위도에서는 겨울철에 그냥 빨가벗고 있어도 안 돼요. 위도가 높을수록 자외선 양이 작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위도가 높은 편이란 말이에요. 위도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빨가벗고 있어도 충분한 양의 비타민 D를 생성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비타민 D가 부족할 수밖에 없는 거죠. 위도가 높아서 그래요. 위도가 높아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특별나서 그런 게 아니고 위도가 높으니까 자외선 양이 충분하지 않은 거예요. 거기다가 더구나 우리나라 사람들 피부에 민감해서 막 얼굴에 막 바르고 자외선 차단제 바르고 그러잖아요. 자외선 차단제를 바를 필요가 없어요, 우리나라. 자, 외국 사람들 보세요. 외국 사람들은 햇볕만 났다 하면 막 옥상에 올라가서 빨가벗고 누워 있어요. 왜? 햇볕 받으려고. 필사적으로 햇볕을 받으려고 그래요. 왜? 알고 있는 거죠. 햇볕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거죠. 그게 건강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비타민이라는 말의 어원이 vital amine, vital이란 말은 생명 유지에 필수적이다 이런 말이에요. 비타민은 우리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일광욕을 한다는 거죠. 뭐 보기 좋게 태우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미용에만 관심이 있는 건데 외국 사람들은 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외국 사람들이 조깅하는 것도 살기 위해서 하는 거고, 예, 이 햇빛 보는 것도 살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거를 다 막아버린 거예요. 미국 사람들은 피부가 약해요. 피부암이 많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피부암이 많습니까? 피부암은 정말 드물잖아요. 주위에서 피부암 걸렸다는 사람 있나요? 물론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제 주위에는 거의 없어요. 그만큼 드물단 말이에요. 갑상선암, 위암 얼마나 많습니까? 간암, 우리 부모님도 간암으로 돌아가셨지. 폐암, 그리고 갑상선과 유방암은 막 주위에 수두룩 하잖아요. 대장암도 엄청 많아지죠. 피부암 얘기 들어보셨나요? 주위에 피부암이 몇 명 되시는 분이 있나요? 피부암 없어요. 그런데 미국 사람들은 백인은 원래 피부가 약해요. 흑인이 피부암 잘 안 걸리거든요. 피부가 하얄수록 피부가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상대적으로 피부암에 대한 위험도가 적거든요. 그런데 미국에서 뭐 이야기하는 걸 듣고 우리나라 미국 따라하니까 백인들 따라하고 막 성형도 그렇게 하고 막 화장품 바르고 자외선 차단제 바르고 하잖아요. 저는 자외선 차단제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바르지도 별로 않아요. 뭐 얼굴 좀 검해지면 어때요? 중요한 건 나의 건강이 훨씬 더 중요한 거죠. 미용보다는 건강이죠, 당연히. 모르죠. 또 여성분들은 <laughs> 건강보다 당연히 미용이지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네. 자, 어쨌든 비타민 D가 부족하다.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자, 비타민 D는 그러면 제가 왜 비타민 D 말씀드리는가 하면 비타민 C라고 말했을 때 비타민 C 피검사 들어보셨나요? 아, 검사가 있긴 있지만 비싸요. 굉장히 어려워요. 예, 그래서 거의 잘 하질 않아요. 뭐 소변 검사 정도, 스틱 묻혀서 소변 검사로 하는 정도 이런 건데, 비타민 B, 비타민 C는 묻지 말고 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채워졌는지 몰라. 근데 비타민 D는 달라요. 비타민 D는 피 검사가 쉽게 정확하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비타민 D는 가능하면 피 검사를 해보세요. 이거 보험이 뭐 될 수도 있지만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는 비보험으로 다 보험 안 되는 걸로 하고 있는데, 보험 안 되는 거 뭐 10,000원 정도, 저는 10,000원으로 저희 병원에서 받고 있는데 보통 10,000원이나 20,000원 정도 할 거예요. 비타민 D 피 검사 아주 간단해요. 피 뭐 한 20, 20, 30cc 뽑아가지고 하면 한 하루 이틀 만에 나와요. 그러면 수치가 딱 나와요. 단위는 나노그램 per 데시 밀리리터 이런데 그거는 뭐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다 획일적으로 그 단위를 쓰니까 비타민 D 수치가 얼마냐? 아, 나는 뭐 10이야, 나는 20이야, 나는 30이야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비타민 D 수치가 30 이상이 정상이에요. 그런데 40 이상이면 좋아요. 그런데 검사를 해보시면 어떤 분은 10도 안 돼요. 어떤 분은 10에서 20 사이예요. 그러면 비타민 D 보충해 주셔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명확하게 피검사로 나오고 그 다음에 약을 먹든지 주사를 맞든지 아니면 영양제를 드시든지 한 다음에 다시 피검사를 해서 그만큼 올라갔는지를 확인해보고, 보통 3개월 단위로 하는데 그렇게 피검사를 해서 확인해보고, 이렇게 아주 명확하게 부족과 결핍의 정도를 알고 치료를 한 다음에 그 결과를 또 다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에요, 비타민 D가. 그래서 저는 비타민 D 굉장히 좋아하죠. 비타민 E도 그런 게 있어요. 검사가 있는데 뭐 굉장히 비싸요. 비타민 D. 내가 비타민 E가 부족한지 검사해보고 하면 좋은데 비싸요. 그러니까 뭐 10만원, 20만원 하면 사실은 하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비타민 D 피검사 10,000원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병원에 가서 비타민 D 피검사, 물론 비타민 D 피검사를 안 하시는 선생님도 있으니까 뭐 그게 뭐예요 이런 선생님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비타민 D 피검사 가능한지 물어보고 하면은 피검사해서 알아보는 거예요. 내 수치가 얼마인지. 그러니까 골다공증에 있어서 골밀도 검사, 단순 방사선 검사 다 독립적으로 의미가 있어요. 즉 비타민 D 검사를 내가 골밀도 검사를 안 했다, 나는 엑스레이도 안 찍었다, 아무 관계 없어요. 그냥 피 검사만 하셔도 괜찮아요. 비타민 D 피 검사를 하셔서 수치가 얼마인지를 확인한 다음에 그 수치를 보고 내가 필요하다면 비타민 D를 섭취하는 것이 골다공증 예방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골다공증 예방에 있어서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골다공증이 심한 분들이 물론 심해도 그걸 해야 되지만 심해지기 전에 예방하자. 예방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뭐 있냐 말씀드리는 건데, 자세, 그 다음에 운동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비타민 D도 굉장히 중요해요. 비타민 D가 부족한데 칼슘 먹으면 어떻게 돼요? 흡수 안 돼요. <laughs> 먹는 대로 다 빠져나가요. 비타민 D가 없으면 칼슘을 우리 몸에 잡아둘 수가 없어요. 그리고 뼈 형성에 뼈에다가 칼슘을 이용할 수가 없어요. 당뇨병인데 인슐린 없으면 어떻게 해요? 안 되잖아요. 인슐린을 투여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마찬가지예요. 골다공증에 비타민 D가 없으면 안 돼요. 물론 비타민 D 있다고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일단 비타민 D가 부족하다면 일단 그부터 채워넣고 시작해야지. 딴 거 하실 필요가 없어요. 비타민 D 부족한데.
담배 피우면서 암보험 들 필요 없다 그랬잖아요. 암보험 들면 좋은 건가? <laughs> 담배 피우면서 뭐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고 필요 없다 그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비타민 D가 부족한데 뭐 골다공증 어쩌고 저쩌고 할 필요가 없어요. 비타민 D가 없으면 뭐 칼슘이 없는 거고, 칼슘이 없으면 뭐 뼈가 형성이 안 되는 건데 뭐 골다공증 치료가 무슨 소용이 있고 자세 바로 잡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비타민 D 그만큼 중요한 거다. 제가 산책하기 위해서 <laughs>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비타민 D 중요하고, 골다공증이면 중요한가? 그렇지 않아요. 면역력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암에 중요해요. 자, 면역력. 우리 면역력이 떨어졌다고 생각되시는 분들 비타민 D 결핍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 암은요, 암에 대해서 각종 암 진짜 10가지가 넘어요. 그건 뭐 연구되고 있는 것도 있고 뭐 명확하지 않은 것도 있지만 명확하게 나온 것도 있어요. 대표적인 것은 유방암, 대장암. 유방암 같은 경우에 연구가 많이 되어 있어요. 여성분들 비타민 유방암에 관련돼서 뭘 할 수 있을까? 네, 그냥 비타민 D 수치 확인해서 채워주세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가장 손쉬운 거고, 심지어 유방암 환자분이 항암 치료 후에 또는 수술 후 항암 치료 후에 생존율까지도 변화시킬 수 있어요. 즉 유방암이 걸렸다 하더라도 비타민 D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방암 환자분들은 반드시 비타민 D는 확인하고 하셔야 돼요. 자, 주위에 유방암이 있다 그러면 무조건 비타민 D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대장암도 마찬가지고요. 자, 암을 예방하는, 그 다음에 또 비만, 그 다음에 당뇨병, 그 다음에 고혈압, 이런 것들의 예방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심장병. 자, 그러니까 세포의 유지, 재생, 그리고 면역 이런 데 관여하기 때문에 이거는, 자, 우리가 충분할 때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우리 몸에 예를 들어서 어떤 건강한 사람이 비타민 C를 먹을 필요 있나요? 비타민 C 안 먹어도 돼요. 건강하다면, 충분하다면. 그런데 충분하지 않다면 많은 문제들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런 비타민이나 이런 어떤 호르몬들은 충분하지 않다면 굉장히 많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요. 한 가지 문제를 일으키는 게 아니고 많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그러니까 비타민 D가 부족하다는 게 사실이라면 비타민 D 채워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되고 굉장히 효과적인 것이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제가 제 경험상 검사해보면 10명 중에 9명은 결핍으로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섭취하는 것이 굉장히 쉬워요. 그냥 영양제 드시면 되고, 햇볕 그렇게 안 된다고, 우리나라에서는 안 된다고, 햇볕으로는 안 된다고. <laughs> 빨가벗고 있어도 안 돼요. 24시간 빨가벗고 있어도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영양제를 드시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물론 영양제도 잘 골라서 잘 먹어야 되는데, 하여튼 뭐 괜찮은 영양제를 하시면 잘 올라가요. 영양제 먹고 피검사하면 올라간다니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여담을 말씀드리죠. 지금까지 제가 많은 영양제를 제가 먹어보고 제가 테스트를 했는데 하나도 효과 본 적이 없어요. 왜? 나는 다 충분하고 건강했기 때문에. 그런데 한 가지 비타민 D는 효과가 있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10년 이상 감기에 한 번도 안 걸렸거든요. 시간이 돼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